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식, 떡볶이, 김밥, 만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네, 밥을 참기름과 깨를 넣어서 맛있게 비벼줍니다.
김밥의 속 재료죠.
그리고 김을 펴서 맨 끝부분은 밥풀로 묻혀주세요. 밥을 적당히 넣고 오이와 햄과 단무지, 맛살, 계란지단 등 김밥의 속 재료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말아요. 말아, 말아. 네, 단단하게 말아서 이렇게 조금 엉성엉성, 엉성해 보이지만 일곱 줄 말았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은 떡볶이 재료예요. 어묵과 떡볶이, 그리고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둡니다. 양념장은 고추장, 설탕 등등이 들어가고요. 떡볶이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만두가 보이네요. 만두를 맛있게 구웠어요. 국물로는 오뎅 국물 대신에 북어국을 만들었습니다. 네, 북어국은 북어를 달달달 볶다가 갖은 양념과 계란을 풀어주면 되고요. 네, 맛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후! 지금 보이는 떡볶이 맛있어 보이죠? 제가 만들었어요. 북어국, 계란 삶은 거를 떡볶이에 넣어서 먹을 거예요. 만두, 야끼만두도 보이고요. 그리고 김밥. 김밥이 좀 엉성하죠? 하지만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특히 집에서 만든 김밥을 좋아하는데요. 떡볶이 국물에 꼭 찍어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분식, 가정식, 떡볶이, 김밥, 만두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